왼쪽 도로입니다.
아니 갑자기 가다 말고 공기압을 넣겠다고. <laughs> 공짜야? 공짜야?
어?
공짜야?
어, 강아지.
우와, 신기해. 이거 약간 풍선주입 같은 거네. 잘 들어가고 있는 거 맞아? 예뻐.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와.
어, 어, 깔끔하다.
다다단. 아, 난리 났네. 오! 오, 깨끗해, 깔끔해. 음. 가격 대비 괜찮은데?
어, 어메니티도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어.
안 피곤해? 어, 여기 완전. <laughs> 어디? 오빠 내비 한번 보는 게 어때?
불 꺼져 있어.
하, 장치찜 실패해서 걸어서 밥집 찾아가고 있어요. 오빠 뒤태 이쁘다.
어?
뒤태 이뻐.
아.
<laughs> 횟집도 다 마감이라서 결국 포장집. 오. 배고파. 저희 사기당한 것 같아요. 이게 오만 원이래요. <laughs>
첫날은 실패.
그래도 오빠 맛있어?
어, 맛은 있는데 첫날은 실패.
내일은 오빠가 엄청 맛있는 데 예약을 해놔서 기대가 <laughs> 되지만 두세 번 확인해야 돼 진짜.
응.
짠! 십일 주년 축하, 축하해.
어, 어, 십일 주 축하.
저희 십일 주년이거든요.
아, 원래 진짜 맛있는 곳 리뷰하고 싶었는데 아쉽지만. 음,
검색한
너무 맛있어.
쭈꾸미 돌요리?
여기 진짜 맛있어요. 강릉에서 한돈 김치찌개를 시켰는데 너무 맛있어. 소주가 부족할 것 같아요. 기본차는 깔끔합니다. 순두부 전골 이 인 시켰어요. 뭔가 계란 하나 톡 풀고 싶지 않아? 응.
근데 이건 약간 간장 느낌이 나는
다 먹었습니다. 슉! 뭐해?
여보 일로 와봐.
왜?
여보 뭐, 바다랑 거의 일심동체임.
어?
바다랑 거의 일심동체임 봐봐.
왜?
아,
좋군. 어, view 너무 예쁜데?
네. 은하수 불악부. 오늘 메뉴입니다.
음, 분위기 좋아.
처음으로 나온 건 샐러드랑 곤약, 오이 무침. 뭔가 아늑한 분위기야.
응. 분위기는 괜찮다.
음. 해물파전. 그리고 우니, 감태 우니, 충무김밥.
음.
이건 뭐야, 오빠?
이거는 튀김, 튀김인지 모르 튀김이지.
생선, 생선 튀김 요리. 생선이랑 그리고 명란이 나와요.
기름이 많은데? 어? 여보,
음, 아직 더 나옵니다. 왜?
명태전 같은데? 먹어봐봐. 엄청 맛있어.
응?
엄청 맛있어.
아.
그 전기, 전기름이야. 약간 전기름.
음, 음.
<laughs>
강릉?
짠.
근데 오빠 오늘 김치전이라며 나오는데?
응?
맛있겠죠?
아까. 아, 여기 유튜브에 뭐, 전이 두 개 있었나?
네.
사사사.
그런 거 표절하면 안 돼.
참참참. 여보.
강릉.
참참참. 응.
이제 참피디님 뭐라 하신다 이제.
음, 어. 좋아하신다고.
강릉 짠.
짠짠짠. 아, 네.
또 다른 안주가 등장했어요. 오징어 숙회. 숙회 아니잖아 이거.
숙회지. 삶먹으니까. 삶먹으니까 숙회가 맞지.
음, 오징어 순대 먹어보고 싶은데.
응. 응, 그건 순대고, 이건 숙회고. <laughs>
따라라라따.
짠.
완전 미니 가리비도 나왔어요. 엄청 작아.
메인을 정해놓질 않지.
어, 연어가 없다. 오늘은 참치만 있다. 후기 봤을 때 연어도 있었는데.
어, 약간 사실 맞아. 딴 것도 있었는데 참치만 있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썰었다.
근데 아까 후기 봤는데 그러니까 참치, 원래는 참치집이었다는 썰이 있대.
어, 맞아. 여기 참치집이었다, 원래.
아, 진짜?
어.
짠!
참참참. 참피디님께 이 영상을 바칩니다.
너무 맛있는 세트다.
이건 육전 같은데, 이건 육전 같은데?
다 두 피스씩이지?
어.
좋아.
음.
조금 나왔어요. 한, 온지 한 시간 만에. 요리하는 음식은 나오는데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고.
어. 이거 뭐, 빨리 낙죽고 먹어봐. 맛있다, 이거.
그냥 주구장창 일, 이 주. 드디어 탕이 이제야 나왔습니다. <laughs> 소주는 네 병째. 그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아니야?
짜서 물 넣어주는 중. 아이스크림은 이렇게 개별로 나와요. 먹어봐.
응. 근데 이건 맛 없는, 맛 up, up인데? 맛 up, up.
근데 저는 지금 시간 제한이 있거든요. 이거 다음에 세인트 존스의 그 이에프엘을 가려면 여덟 시까지 가야 돼서 빨리 먹고 빨리 가야 돼요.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어.
얼른 먹어.
어우, 씨.
배부르지?
아니, 의자 편안해. 의자가 편안하네.
마, 이거 무슨 와인이야?
몰라. 그냥 하나, 종류가 하나밖에 없었어.
짠.
얼른 먹어.
먹어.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뭐 먹어.
어때? 맛있어?
맛있어?
아, 그냥 아는 맛이야?
응.
뭐 먹지?
어묵 맛보다는 치즈 맛이 강해.
응. 오빠, 누룽지로 먹어? 오징어로 먹어?
베스트로 먹자, 누룽지.
베스트로?
응.